그러니까 요리사가 얘기하잖아요. 칼을 항상 잘 갈아뒀어. 항상. 그러면 어느 때나 바로 쓰면 되잖아.
음,
근데 칼을 안 갈아뒀어. 오랫동안. 근데 이제 써야 되는데 칼이 안 들어. 그럼 힘든 거지 뭐.
음,
그래서 지혜를 항상 반짝반짝 빛나게 만들어놔야 돼.
음.
다시 말해서 지혜의 칼을 갈고 있어야 된다고 항상. 우리가 수련을 하는 건 뭐예요? 수련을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이 지혜의 칼을 가는 거야. 이게 수련을 하는 거야. 근데 사람들이 지혜를 수련하면 되는 줄 알아. 몸과 마음을 수련하면, 몸과 마음을 계속 수련하면 지혜가 돼? 안 돼. 그냥 몸과 마음이 건강해질 뿐이죠. 그죠? 지혜는 좀 다른 개념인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런 지혜를 제대로 좀 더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뭐라고? 사마타 위빠사나 지관인 거예요. 지관. 집중해서 바라보면 딱 알아차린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게 칼날이 서고 그 지관의 어떤 힘이 바짝바짝 빛나게 닦아놨으면 한번 탁 보면 엄청 빠르게 자기도 모르게 이미 알아. 그래서 똥이냐 된장이냐를 구분할 수 있다고. 다른 사람보다 빨리 더 명료하게. 똥이면 어떻게? 치워야지, 생각하지 말아야지, 어찌해야지, 그래야지, 뭐 이런 거 아닌 거야, 여태까지 한 게 아니, 뭐 저기 아까운 거야, 이런 생각 없이 그냥 똥이네? 그리고 할 거 하는 거야. 응? 이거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거야. 된장이면 어때? 그냥 가서 쓰고 그냥 먹으면 되는 거지. 그런 개념이라고. 근데 그거에 대해서 날짜 뭐 잘 선택했느냐, 아 그거 안 선택하고 그걸 어쩌고 해야 되는데 이게 색깔은 그러고 냄새가 그러고 맛은 아니고 뭐 어쩌고 뭘 자꾸 할 필요가 없는 거죠. 이런 게. 그러니까 지혜를 평상시에 갈아놔야 되는 거예요. 지혜의 칼을. 그게 우리가 지금 하는 사띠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꾸준히 하고 있으면, 이거를 꾸준히 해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제가 천일 하면 습이 된다고 그랬잖아, 어느 정도. 그러면 그 천일 하면 자기가 지혜의 칼을 가는 습관이 됐어. 그럼 평상시에 그냥 하면 되는 거야. 그렇게 하다가 나중에 그냥 편안하게 우리끼리 모여서 차도 한잔 마시고 밥도 한 끼 먹고 술도 한잔 마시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서로 서로 이렇게 좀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방향이 있다면 또 그렇게 가면 되는 거고. 그러한 거죠. 그죠? 그러니까 지혜를 가지고 선택을 하는 건데, 지혜를 그때 어디 가서 이렇게 딱 가지고 오는 그런 게 아니라 평상시에 갈아놓고 있어야 되는 거죠. 그게 우리가 사띠하는 이런 거예요. 사띠는 결국 뭐예요? 지금 여기 온전히 머무는 상태 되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말씀 듣고 보니까 제가 요즘 조금 이렇게 회원들 대할 때랑.
네.